아, 너무, 뭐야. 아니, 뭐야. 이 13,000 이렇게 쉬웠나?
탑승 사진 섹션 여러 개 사게 하면 창렬맨들이 낙하구간에 사진 섹션 도배할 게 뻔하잖아. 그.
그 놀이기구 탑승 수익만으로 월 수익을 13,000 이상 달러 달성하세요 했는데 너무, 너무, 아, 난 이거 막 지하까지 써야 될 줄 알았는데? 일단 시나리오 차트 이름을 기록하자. 근데 저 이거 사실 롤코타 시나리오 너무 지저분해져가지고 내가 원하는 거 찾기 힘들어가지고 좀 날렸어요. 이거 그냥 막 이름 죄다 깨지고 그래서 그래도 해야 돼 이거. 이 상태로 끝내기엔 좀 그래. 이 상태로 끝내기엔 좀 그래. 그래, 그러니까 꾸미는 밀도를 조금 줄이더라도 어쨌든 미완성 상태는 좀 그래요. 자, 이렇게 하고 이거 검은색이 아니고 흰색으로 하고 뭔가 이런 색깔. 왕금투리 같은 거. 왕금투리 같은 거. 아, 미션 제가 지금 비활성 해놨어요. 미안해요. 그 비활성화를 해야 되는데 그리고 일단 계속 하자. 일단 계속 할 거야. 일단 계속 할 거야. 여기서 끝낼 순 없어. 자, 이렇게 하고요. 여기도 이런 거 있죠. 여기 잔디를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빠따 있죠. 빠따를 여기다가 이렇게 다 채워요. 빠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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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채워. 그 다음에 뭐 여기다가도 이런 거 검은색이 아니고 이런 걸로 해서 뭐 이렇게 하나 해주고 이렇게 한 칸 위에다 이렇게 해주고 여기 위에다가 이런 거 올릴 수 있거든. 여기다가 건물 올려주면 돼요.
안녕하세요 펀즈님, 저 이직 실패해서 너무 슬퍼요. 위로해주세요.
오, 위로 해줍니다. 위로. 아래로는 아니. 그 저기 뭐야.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여기다가는 탄광 테마에서 이렇게 해주고 여기 쪽에도 이걸로 해서
펀즈님 펀즈님 저 이직 성공해서 다음 주부터 출근해요.
축하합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하고 여기 위에 천장 올려주고 하나, 둘, 검은색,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여기에는 뭔가 이런 그런 거 없나? 그 선인장 말고
위로는 해주고 아래로는 안 해주시는 오아.
가시 같은 거 없나? 가시? 가시나무? 뭐라 해야 되지? 가시? 마른 나무, 마른 나무, 마른 나무 같은 거 없나? 마른 나무가 있으면 좋을 텐데. 이런 거 이상할라나?
펀즈님 펀즈님 저 내일 출근해요. 위로일까요?
이상하네.
축하일까요?
야, 부시. 아무데나 잘 어울리는 부시.
펀즈님 펀즈님 국물이지기네예.
뭔 소리야 저건 또. 자, 이렇게 하고 여기 이거 여기 이렇게 하고
펀즈님 저 일 안 해요.
네. 그 다음에 꾸미는 걸 계속 꾸며야겠죠.
당신도 잘 꾸며요.
여기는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야, 아니야. 나는 그니까 자, 이거 갑자기 이런 거 왜 하냐면요, 우리 그 공간 채우려고. 생각보다 미션이 엄청 빨리 끝나가지고 그냥 공간 이렇게 툭툭 채워봅시다. 그냥 널찍널찍한 공터 같은 거 많이 만들어 볼게요. 너무 밀도 있게 다 꾸밀라 하지 말고 부시도 좀 이렇게 해주고. 아, 이거 좀 안 어울린다. 이게 너무, 너무 좀, 너무 화사해. 조금 칙칙한 꽃이 필요해. 조금 이런 칙칙한 꽃? 아, 그래.
널찍널찍.
이런 약간 칙칙한 꽃. 칙칙한 꽃에 약간 칙칙한 울타리. 그런 거.
약간 지자체가 좋아할 법한 이런 꽃, 그 거대한 그 지자체가 좋아하는 그 거대한 항아리 있잖아요. 거대한 항아리 화분, 거기에 담겨있을 것 같은 그런 꽃. 그 명칭을 모르겠는데 막 거대한 항아리 같은 거 있잖아요. 뭔지 알죠 그거? 야, 그런 거. 꽃 양배추인가? 아무튼 그거 잘 몰라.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축구공 화분 맞아. 여기 손님들 떨어질 수 있으니까 여기다 이렇게 해주고. 콜리플라워요 그게? 그거 양배추예요 실제로? 그러니까 양배추류야? 양배추 일종이에요 그것도? 그렇구나. 식용인데 어디서든 잘 자라서 그냥 미관용으로 키우는 거예요? 아, 그렇군.
초장 찍으면 맛있음.
진짜야? <laughs> 진짜 아닌지 모르겠어. 림런치도 나왔네? 이거 연구는 뭐 하나? 끝났네? 바이킹 하면은 얌전기구랑 상점밖에 없네?
그거 관리 안 되면 겨울에 다 썩어서 냄새 오지.
그건 뭐 어떤 거든 마찬가지겠죠. 뭐 바이킹 개발하고 있고, 트위스터 엔터프라이즈 여기다 하나 짓까? 여기다 짓고, 또 출구 테스트하고 바로 문 엽니다. 뭐 이제 가격은 이제 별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끝났고 돈도 많아서 지금.
콜리플라워.
하나, 둘.
진짜 대충 설명하면 콜라비, 케일, 브로콜리, 양배추, 콜리플라워 등은 다 하나의 종에서 분화된 거임.
그러니까 내가 궁금한 거는 양배추 종류인 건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먹을 수 있는 양배추인지 그게 궁금했어. 식용이 가능한 건지. 여기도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나눠. 여기는 쉼터야.
보라색 꽃양배추, 삼색 비올라, 노란 국화, 지자체 화단 군림 크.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관리가 쉽나? 다른 거에 비해서 관리가 쉽나? 둘, 셋.
초장 찍으면 맛있다니까.
좋아. 이거 밀도 막 다 채울라 하지 마.
컬리플라워 쌀도 다이어트에 좋음.
이거 다 채울라 하지 마. 그냥 이렇게 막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네모네모하게 하지 말고요. 네모네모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면 이제 다 안 채워도 돼.
콜리플라워도 그렇고 그 친척 애들이 죄다 생명력이 강하면서 이색적이라 그럼.
이색적인가? 자, 이쪽으로 탄광테마.
펀, 즈, 님 펀, 지님 사모펀드가 귀여워요. 사모예드가 귀여워요.
탄광테마가 좋은 게 포장을 한번 해주고.
지자체에서 심는 식물들은 다 매연에 강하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물론 관리 안 하면 결국 죽긴 합니다.
아, 매연에 강하구나. 아, 매연에 강하구나. 그게 있구나. 매연에 강하구나. 탄광테마는 그냥 노란색이 잘 어울려. 검은색이랑 뭐 노란색 정도? 여기도 포인트로 노란색 좀 넣어줄까? 포인트로만. 살짝 포인트로만. 아니면 잠깐만 라인 다 노란색 넣어도 예쁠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이게 아니고, 이쁘다. 노란색 넣을게요. 이쁘군. 마음에 들어. 그래서 잠깐 화장실 갔다 옴. 맞다. 야, 돈 너무 잘 벌네. 이상하다. 돈 왜 이렇게 잘 벌지? 원래 이 정도가 아닐 텐데.
노란 검정 조합 어디서 많이 봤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거 위험 표시 아님.
그래서 약간 산업 쪽에 많이 쓰이죠? 저게 실제로 제일 잘 보이는 거, 잘 보이는 색이니까. 채도 높고, 귀신의 집이 없었네. 귀신의 집도 좋은 게 여기다가 그냥 탄광테마 안에 이렇게 막 섞어놔도 별로 안 어색해요. 왜냐면은 이라고 설명을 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그냥 뭐 설명할 게 없어 사실.
차도가 없는 나라는 인도. 크.
아, 아까 끝났습니다. 그거 다. 아까 다 끝났어요. 여기 정글이 잘 어울려 이거 여기는.
노란 검정 산업 느낌이면 롤코 이름 Yellow and Obsidian Industry 줄여서 YAOI 어때요?
<laughs> 아, 진짜 이름 좀 잘 지으시네요. 제가 이름이 마음에 든다는 게 아니고 이름 좀 잘 지으시는 듯. 자, 여기도 이제 탄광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위에다가 또 이거 올리고 거꾸로 하자. 여기는 이제 뭐 철조망. 형광테마가 그냥 툭툭 던져도 괜찮은 게 뭐냐면은 얘네 자체가 좀 잘 안 보여요. 형태가 안 보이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던져놔도 어떻게 생긴지 잘 안 보여. 구조가, 형태가. 그게 뭔 뜻이냐면 대충 만들어도 티가 안 난다는 뜻이야. 한국말 같은 거랑 생각하면 돼요. 아니요. 디자인하는 거 돈 잘 벌는 거 아니에요. 이거 다 그냥 자기 만족이에요. 그냥. 그러니까 영향이 아예 없는 건 아닌데요. 거의 그러니까 영향이 없는 건 아닌데
저 빙글빙글 도는 거만 보면 글카 생각나는데 이름 비트코인으로 하죠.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그 롤러코스터 같은 거 옆에다가 이제 이런 장식물을 꾸미면은 이게 좀 올라가긴 해요. 흥미도가 올라가긴 하는데 좀이 아니고 사실 많이 올라가긴 하는데 이쁘게 꾸민다랑, 그러니까 이쁘게 꾸민다는 이제 컴퓨터가 판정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아이템 개수로 판정하는 거라서 그냥 옆에다가 툭툭 아무거나 막 다 던져놔도 흥미도는 오르기 때문에 그냥 자기 만족이다. 타이쿤 게임이니까, 타이쿤 게임이니까. 관람차 개발했네. 관람차 왜 이렇게 늦게 개발하는 거야? 여기에 딱 관람차 자리인데 여기가 관람차 넣자. 이거 넣을 수 있겠다. 비켜. 관람차 넣을 거야. 비켜. 자, 비켜. 비키시오. 비켜, 비켜, 비켜. 일로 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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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님 근데 예전부터 생각한 건데 왜 마이크 키면 존댓말 쓰고 마이크 끄면 반말함. 안 존대로 우리 설레게 하는 거임.
아, 근데 그거요. 약간 똑같은 인터넷이라고 얘기해도 뭔가 음성으로 얘기하는 거랑 글로 쓰는 건 좀 다르잖아, 느낌이?
관람차가 영어로 뭐였? 페니스 휠이었나?
리스휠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여기는 또 나무로 해주고 색깔은 노란색 하자.
야, 구르트, 아줌마 야, 구르트, 주세요.
대기줄로 하겠습니다. 여기도 너무 무너질 것 같으니까 이거를 좀 해놓을까? 이거 다 하면 지저분하고요. 할 수 있는 곳 몇 개만.
정보, 환우 텐션 떨어지.
왠 줄 알아요? 우리 목표 깨서 그래. 목표 깨서. 목표를 깨버렸어. 그래서 목표를 빨리 깨면 안 돼. 아, 이거 검은색 너무 튀나? 갈색으로 할까? 갈색, 어두운 갈색. 어두운 갈색 할게. 어두운 갈색 하면 너무 묻히는 감이 있는데 여기 위에다가 좀 난간하자.
다른 시나리오 해줘.
아, 그래도 이 상태로 딴 데 가본 건 좀 그래. 그래도 좀 꾸밀게. 아니면 마무리를 하던가. 어떤 느낌이냐면은 밥을 먹다 남겼는데 좀 이제 먹다 남긴 부분을 약간 정리하지.
방금 와서 그런데 여기 컨셉이 뭔가요?
면을 정리해야 되는 거야. 약간 이거 컨셉 없어요.
저런, 으로 시작하나요?
그냥 지형이 이런 거야. 손님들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난간을 설치해주고,
저런, 개꿀잼 유머가 없으니깐 텐션이 떨어졌죠?
그 다음에 <laughs> 둘, 셋, 넷, 다섯. 아, 아까 님들이 저기 뭐야 텐션 너무 높다며, 이상하게 높다며. 그 다음에 여기도
자체 목표 손님 4,500명 채우기 하죠.
아, 안 돼요. 너무 높아요 이건. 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펀드님 벌써 텐션 떨어뜨리지 마세요. 우리들이 롤코타 얼마나 기다렸는데 이건 마치 의무방어전인 거예요.
아, 안 돼요. 그런 거 하지 말라니까. 내가 그럼 부담스러워서 롤코타 못해.
아쉽게 아쉽게 초장기 시나리오로 24시간 물고 방송각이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환우형아 나 이종소형 연습하고 왔는데 중부 승모근이 너무 아파 주물주물 주물러줘.
그리고 그게 어딘지 몰라. 그 다음에 아, 여기 뭐하지?
그거 하자. 그거 초극한 이높이.
그거 진짜 오래 걸릴걸? 뭐 하나 뚝딱 넣고 끝내면 될 것 같거든요.
금액만큼 손님 채우기.
안 합니다. 아, 여기다가 건물 하나 올리자. 그냥 건물 하나 올리고요. 바이킹도 올리고 그냥 이런 식으로 해볼까? 여기에 길을 만들어요. 길을 만드는데, 아, 뭐야 이거. 길을 만드는데 길을 그냥 이렇게 꼬불꼬불 만들어. 꼬불꼬불.
4살 이군대에 가면 사나이.
꼬불꼬불 꼬불꼬불
유리감 보고 하는 말은 유감. 정자가 서 있으면 정자세. 김이 삐지면 김치. 등이 자기소개하면 전등.
꼬불꼬불 길을 만들고요. 여기다가 이제 바이킹이든 뭐든 그냥 툭툭 던져놔.
비메일랜드 우야.
툭 던져놓고 뭐 테스트 하고요. 문 열고 대기줄 깔고 그 다음에
영화관 지었나요? 영화관 지어주세요. 물결표 영화관 물결표 무지개 영화관 물결표 레인보우 영화관.
영화관 지어드리겠습니다. 영화관 여기다가 짓자. 영화관 입구 여기, 출구 여기. 테스트 바로 문 열고 색깔은 노란색 해주고. 자, 이런 거 이제 여기다가 이제 막 이렇게 뭐 해가지고 꾸미면 돼요. 뭐 별로 할 거 없어요. 이렇게 받침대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우리 그거 안 했네요, 벤치. 이 공원은 끝났어.
싫어요라고 해주세요. 거절하면 삐질 거임.
삐지세요. 자, 이 공원은 끝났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여기도 하나, 둘, 셋. 이거 이렇게 돌아가면서 한 다음에 여기다가 3층으로 쌓아볼까? 그거 아세요? 우리 겹쳐짓기 모드 한 번도 안 썼다 이때까지? 근데 지금 써야지. 아니다, 안 썼다. 겹쳐짓기 모드 한 번도 안 썼어 이때까지. 겹쳐짓기 모드는 치트가 아닙니다. 왜냐면 위에 치트지. 겹쳐짓기 모드는 이거 밑에 있잖아요. 겹쳐짓기 모드. 지금 그것 때문에 그래. 목표가 달성돼서 그래요. 목표가 달성돼서 이제 그 목표를 이뤘어. 왜냐면은 목표가 달성됐기 때문이지. 테스트 문 열고 영화는 비행사의 복수 쓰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일부러 올렸어요. 왜냐면은 그냥 여기 덮을 필요 없어요. 탄광 테마의 특징, 그냥 벽만 이렇게 툭툭 던져도 미완성 같은 느낌은 덜하다.
영화관 2개 지어주세요. 제발요. 영화 하나만 보면 너무 지루해요.
아니 근데 이것도 영화관이에요. 모션 시뮬레이터도 봐봐. 여기서는 뭐 사용하고 있냐면은 3D 영화관 1에서는 생쥐의 꼬리, 모션 시뮬레이터에서는 비행사의 복. 이거 저기 이름만 보면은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이거 시리즈물이야. 저기 유니버스라 가지고 이어집니다. 이거 하나 보면은 저것도 봐야 돼. 달라 달라. 그리고 여기는 좀 일부러 약간 덮어야 될 것 같아. 뭐 이런 식으로. 왜냐면은 뭔가 만든 것처럼 보일 수 있게. 봐봐요. 이게 이제 얼마나 탄광 테마가 날먹 테마냐면은 보면 여기 열차 트랙도 있고 말로잖아요. 근데 이거 건물 위에 있으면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솔직히.
영화관 옆에서 풍선 팔죠 같은 고무니까 어디 쓸데가 있겠죠.
근데 별 티가 안 나요. 그 다음에 이제 나무 같은 거 뭐 이렇게 심어가지고 가격 그냥 대충 이렇게 나무를 막 이렇게 나무를 심을 수 있는 이런 데다가 나무를 이렇게 심어줘. 밀도 올려주는 거야, 밀도. 옴니버스가 아니고 유니버스, 유니버스.
의지가 너무 다운되셨는데 핫라인 개발될 때까지만 하죠.
개발 끝났어요. 우리 더 이상 개발 나오는 거 없어요. 아니네. 미니골프 개발하고 있네. 아, 롤러코스터 개발 끝. 롤러코스터 끝. 아, 여기다가 아, 여기 나무 해야겠다.
펀즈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이 미완성의 느낌 없어지고 있죠 지금. 미완성의 느낌. 미완성의 느낌 없애. 이거 안 열었네. 잠깐만. 아, 고장난 거였구나. 고장이 났던 거였죠. 미니골프 개발했나? 아, 고카트도 그냥 짓자. 고카트 지은 다음에 고카트의 레이싱 코스를 쓰면 되겠다. 이 애매한 공간 있잖아.
예, 방금 최선을 다해서 우참함 키.
아니 근데 내가 웃긴 거를 억지로 참을 이유가 없잖아요. 웃긴 거를 왜 억지로 참아? 저는 웃긴 거를 억지로 참지 않습니다. 왜 참어?
절벽에 폭포 있으면 예쁠 것 같아요. 펀즈님 이거 녹방인가요?
그래서 네, 녹방입니다. 그 고카트 정거장 저렇게 길게 지을 필요 없어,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하고
가장 가난한 왕은 최저임금 허.
저기 뭐야, 저기 그 여기 언덕 하나만 더 만들게요. 언덕 만들 수 있어 이거. 여기서 올라왔다 왔다 하면 돼. 둘, 셋, 넷, 다섯. Good. 그리고 입구를 여기,
짧게 말한다. 애들 전부 불알 보고 싶어하니까 영화관 옆에 영화관 하나 더 지어줘.
출구를 여기. 싫어요. 자, 여기 문 열고 이거 레이스 모드가 아니고요. 아, 근데 상관없어, 생각해보니까 이거 어차피 끝났어. 아, 아니구나. 근데 대기줄 지어야 되지. 레이스 모드가 아니고요.
5년 전에 특이점이온 놀이공원 업로드 영상에서 이리로 들어오도록 해 방에서 고카트탑 멋있다고 지어준다 했음.
연속순환 모드로 하고. 아, 5년 전이면은 솔직히 몰라. 자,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5년 전에 나한테 얘기하시면 돼. 요거는 이제 나무로 해주고요. 그리고 여기도 색깔 바꿀 수 있거든요. 이거 이렇게 노란색으로. 아, 좋아. 생각보다 빠르게 공간이 채워지고 있다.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 이거 고카트 색깔도 구색상 가서 이거 검은색으로 해요. 이렇게 하면은 뭔가 이런 느낌 낼 수 있어. 이런 뭐라 해야 되지? 레이싱 트랙 같은 느낌? 미세하지만 아무튼 나쁘지 않아 이런 거. 이렇게. 아, 좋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그치, 이게 타이어인 거잖아요. 이게 벽에 있는 게 타이어잖아. 다 타이어.
아니 마크 동굴과 절벽도 5년 뒤에 깨는 건데 고카트탑은 5년 뒤인데도 못 지어주냐?
다음에 이거는 5년 뒤까지 명시가 돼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빈 공간에 나무나 관목 같은 거 심을 거야. 여기 가운데는요, 시계 같은 거 넣을까?
펀즈야 3년 후에 펀즈가 너한테 5비트코인 받으래.
여기랑 여기랑 또 시계 넣어주고, 나무, 벚꽃나무 하나 놔둘까? 이렇게 벚꽃나무.
고카트 이름은 솔직히 회색이랑 노랑색인데 gray and yellow 줄여서 게이 어때요?
회색 아니에요. 검은색이랑 노란색이에요. 그리고 여기도 뭐 소나무 같은 거 이렇게 그냥 툭 던져놓고, 던져놓고.
수직낙하가 텅텅 비었어요.
이거 이제 뽕 빠져서 그래요. 이거 가격 매기면 됩니다. 가격 뭐 12달러 매겨놓을게요. 우리 지금 돈 버는 게 목표가 아니라서 이제 여기다가는 뭐야, 어디야? 여기다가는
펀드님, 펀즈님, 뭐 물어볼 게 있는데 한번 물어봐도 될까요? 세 개는 안 물게요. 하하하, 하하하하하.
물리고 싶으신 건가? 자, 이쪽으로 붓이 이렇게 툭툭 이렇게 던져놔요.
이거 노란색이랑 검은색밖에 없는데 디거랜드인가요?
손님들을 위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철조망, 손님들에게 떠질 수 있으니까 철조망 이렇게 막 던져놔요. 철조망도 일종의 자연물이라서 인공물이지만 자연물처럼 그렇게 아무렇게 던져놔도 이렇게 어색하지 않아. 귀찮아서가 아닙니다. 절대로 자연을 보존하는 마음입니다. 자연을 보존하는 마음. 조그만 4분의 1 나무도 좀 해주고. 유령탑을 왜 지어 여기다가. 아, 맞아. 근데 여기도 해야 돼요. 여기 지금 미완성이야. 여기 지금 다 요런 거 미완성이야. 푸드를 할 필요 없고 여기 안 해도 되겠다. 여기 하자. 여기 밑에 이쪽 하자. 아마 여기도 너무 미완성인 느낌이다. 미완성인 느낌만 좀 없애줄게요.
김밥을 말 때 조심해야 하는 이유는 터지면 기물파손죄로 잡혀가서.
이거 맵 컨셉은 딱히 없고요. 그냥 원래 맵이 그냥 지형 컨셉이 이런 거예요. 지형 컨셉이 이렇게 생겼고,
너무 왼쪽과 오른쪽이 정성이 다르네요.
왜냐면은 꼭 같아야 됩니까? 그거는 고정관념이라고 생각해 나는. 요거 그 밀도 올릴 적에 되게 빠르고 쉽게 하는 방법. 그냥 철조망 남발하면 됨. 철조망 그냥 부시 많이 쓰면 돼. 철조망 부시, 이거 생 울타리. 요거 세 개 막 쓰다 보면은 미완성인 느낌은 빠르게 없앨 수 있어. 그 다음에 막 가끔씩 너무 이 건물이 없다 그러면은 가끔씩 이렇게 뚜껑 씌워가지고 건물 코너 이렇게 하나씩 넣어주고 입구에다 다 해주면 되겠다. 그러면 좀 이제 느낌 날 거야. 여기가 아니죠?
초당두부를 영어로 하면 토퓨 S.
여기죠? 자, 이거 이렇게 셋, 넷. 여기는 없앨게요. 한 칸, 두 칸. 검은색. 둘, 하나, 둘, 넷, 다섯. 그다음 철조망을 위로 올리자. 하나, 둘, 셋.
개그 들은 다음에 펀즈가 말이 없어지는 이유는 웃을까봐 입 크게 쩍 벌리고 숨 멈춰가면서 참느라 그런 겁니다.
아니, 숨을 멈추는데, 그러니까 숨을 참는데 입을 왜 숨을 어떻게, 뭐야, 입을 벌리고 어떻게 참아?
떡국은 떡을 넣은 국이다. 그런데 떡국에 넣는 떡은 떡국떡인데 그 음식은 떡국이 아니라 떡국떡국이 아닐까.
<laughs> 뭔 말이야, 갑자기 그런 말이 왜 나와. 자, 그리고 여기에는 미니골프 넣으면 되겠구만.
5년 전에 펀즈는 어떤 약속들을 했길래 지금의 펀즈에게 시청자들이 말하는 걸까? 5년 전 펀즈 대단하긴 했지.
그러게 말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한 칸 가고요. 나도 솔직히 창력이라고 생각하는데 골프를 이거 애들 너무 못 쳐가지고 3개 이상 하면은 뒤에 쫙 밀려가지고 <laughs> 손님이 내리고 싶다고 막 그래요. 애들이 너무 못 쳐가지고 진짜야. 하나만 해도 솔직히 밀려. 애들이 너무 못 쳐. 진짜 좀 지나치게 못 쳐요 얘네들. 골프 주변에 약간 이렇게 정리된 울타리를 쓰자.
수컷말이 말을 못하는 이유는? 아무 말도 못해서. 어크.
<laughs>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근데 왜 그러는 거예요? 왜 자꾸 아재 개그 하는 거야? 왜 하는 거야? 왜 하는 거야? 어허? 왜 하는 거야? 재밌으니까? 아, 재밌긴 해. 근데 그런 원초적인 재미 좋아. 철조망 이렇게 해주고 범퍼카 개발하는데 안 지을게. 공간도 없어.
펀즈님이 행복한 모습을 보고 싶어서요.
아, 얘가 너무 공간이 없다. 좋네요. 좋은, 아주 좋은, 좋네요. 여기는 어떻게 하냐면은 별거 없어요. 그냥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툭툭 튀어나오게 하고 여기도 뭐 이런 식으로 해주고, 여기 있죠. 여기는 갈색 보도로 이렇게 해. 크게. 여기는 이제 뭔가 공간이 생겼잖아? 여기는 그냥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야. 이렇게 뭔가
다른 데서 들었을 때 웃어서 자괴감 들고 억울해서 여기서 복수하는 거 아니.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하나, 잠깐만, 밑에 되었다. 하나, 둘. 여기 다 흰색으로 하면 갑자기 너무 흰색이면 너무 깔끔하겠지? 그러니까 좀 안 어울리겠지? 아, 여기 천막 쓰자. 천막. 캔버스 스타일. 우와, 색깔이 너무 이상해. 뭐야 이거. 흰색에 검은색 노란색은 너무 튀고요. 아, 잠깐만, 여기 너무 따로 노는데 여기가 지금 분위기가 빨간 노란색으로 해서, 아, 저기 뭐야, 빨간색 노란색. 이거 이렇게 쓰면 재밌어요. 이렇게 번갈아서.
캔버스의 반대말은 플라스틱 택시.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자, 여기 기둥 노란색으로 해주고.
시험을 가장 잘 보는 동물은? 영양. 만점이기 때문에.
<laughs> 아, <laughs> 왜 그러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자, 여기 이렇게 해주고요. 이 도시 테마를 여기다가 하면은 뜬금없을라나? 주유소, 뜬금없는 주유소 하나 넣을까? 님들 기름값 개비싸다며요 지금. 내가 주유소 하나 지어놓을게 그러면.
우리 아이 술안주 우리 아빠 영양간식.
자, 이렇게 주유소 하나 지었습니다. 저기도 몰라, 나는 주유소 세차할 때 가는 곳이라서 모름. 주유소 두 개 지어줄게.
남자가 하늘을 날면 멘붕 흐 허.
자, 여기도 주유소 두 개 이렇게 하고.
펀즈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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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즈님.
냄냄냄냄냄.
모기가 왜 피를 마시는 줄 아세요?
몰라요.
목이 말라서 히 히 히 히 히 히.
네.
물결표 제리폭소.
해지 울타리를 이쪽에도 하면은 내 생각엔 잘 어울릴 것 같거든. 하나 둘 셋 넷.
거 주유소 기름 얼마입니까?
하나 둘 셋. 여기 몰라. 주유소 얼마라고? 요즘 2,000원 넘는다고? 이쪽도 하나 둘 셋 넷. 여기는 다 해지 구역으로 해놓자. 해지 메이즈니까. 도시 좀 이렇게 툭 던져놓고 또 그 다음에, 아니 저런 거 웃어주면 안 되는데 님들이 자꾸 웃으니까 똑같이 따라하잖아요. 물론 나도 웃고 있긴 한데 님들도 웃으니까.
뭐 기름이 비싸? 그럼 짧음으로 주세요 흐.
<laughs> 아니 저런 거 웃으면 안 되는데 자꾸 <laughs> 저기 저런 거 웃으면 안 되는데 자꾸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끝났어 사실. 끝났어. 이제 거의 뭐 할 거 없어. 여기도 뭐 심심하면은
저거 천막을 저렇게 갈라놓으면 비올 때 촌놈들 다 맞을 것 같은데.
그래서 우산을 팔고 있습니다. 비를 맞기 싫으신 분들을 위해 우산을 팔고 있죠. 우산 여기 사면 됩니다.
소가 빵을 굽고 있으면 베이킹소다 하하하 하하하.
우산 사시면 됩니다. 저기서 지지대 구조물 여기 몇 개 이렇게 조금씩 툭툭 던져 놓을게요. 나는 이거 좋아해 이거.
네가 맨날 웃어주니까 애들 버릇 나빠진 거잖아.
자, 이렇게 여기도. 그게 내 잘못이야. 어이가 없네. 흥미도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런 거 해주면.
기름값 차가 나보다 밥을 더 잘 먹는다.
여기도 good. 이 정도만 해도 돼.
우산을 팔기 위해 천막을 좆도 대충 지었습니다.
아니야, 그 롤코타 2에서는 천막 진다고 해서 비 피해지는 판정 없어. 어차피 비 대피용으로는 어차피 안 돼.
식기세척기를 쓰는 곳은 DC 인사이드 제리폭소.
<laughs>
먹으면 취하는 빵은? 카스테라.
아니 왜 뭐야, 왜 이렇게 실시간 안 주는 거야? 아, 저기 뭐야, 저기 뭐야. 자, 이거 끝내죠 이제. 끝냅시다, 끝냅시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이거 빨리 끝나겠어.
신이 화나면 신발끈.
끝, <laughs> 끝내자, 끝내자. 자, 여기 그 공원 이름 뭐였냐면은 뭐였지? 히코리 리지라는 공원이었고요. 뭐 컨셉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맵이 좀 특이하게 생겼어요. 막 이렇게 여기 언덕 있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언덕이 있고 여기는 좀 특이하게 생긴 썬더락들이 막 있어.
그만 웃겨 롤포추년들아.
이 특이점은 뭐냐면은, 특이한 건 뭐냐면은 지형 편집이 불가능해. 근데 뭐 여기 평지가, 여기 다 평지라 가지고 뭐 지형 편집 불가능한 건 크게 문제가 없었고요.
너가 트수들 기강 좀 잡아줘.
목표는 놀이기구 월 탑승 수익 13,000달러 이상이었는데 너무 쉽죠. 너무 쉬워서 그냥 엄청 빨리 깼고요. 뭐 소개할 게 없어. 뭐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는 이렇게 생겼고, 그다음에 걔 길 이렇게 올라가고, 여기 좀 이 미니미니한 롤러코스터 있고, wooden coaster 있고, 그다음에 여기 뭐 river rapid 있고, 엔터프라이즈 있고, 영화관 있고, 고카트 있고, 싱나카 롤러코스터 있고, 여기 저기 메이즈랑 막 관람차랑 런치드 포기포기 있고, 끝.
우유가 쓰러지면 아야. 물결표 제리감사. 석유가 도착하는 시간은 5일.
님들 제가 만든 거 하나도 안 보고 있죠 다. 내가 지금 만든 거 기억하고는 있어? 님들 다 저기 개그에 다 정신 팔려가지고 개그만 지금 듣고 있는 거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닌 거 같은데? 아닌 거 같은데? 그러니까 저거 봐요! 저거 봐!
이 새끼들 롤코타 롤코타 노래를 부르더니 방송 안 보고 지들 끼리만 너무.
롤코타 롤코타 노래를 부르더니 방송 안 보고 자기들끼리 막 이상한 개그 치고 막 그거 가지고만 지금 막 신나가지고 막 뭐뭐가 뭐뭐 하면? 뭐뭐가 뭐뭐 하면 막 하하 끼끼끼 막 하하 막 무슨 막 <laughs> 자기들끼리 신나가지고 지금 <laughs> 자기들끼리 신나가지고 지금 어이가 없네 진짜.
진짜 대충 설명하시네요. 롤코타 진짜 위무방어전인가요?
야, 일단은 지금 소개 또 끝났어. 지금 너무 한 게 없어가지고 너무 빨리 끝났어요.
롤코타 롤코타 신나는 노래 나도 한번 드립친다.
야, 이런 거 좀만 더 추가해야지. 배고프다. 핫브레이크 미니 가져와야지.
그래도 오늘은 하드라인 지어줘서 고맙다 펀즈야.
사실 화면은 안 보고 라디오 들으면서 일하면서 도네하면서 개그 찾고 있음.